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시작부터 예수님은 빛, 세상은 어두움으로 구분하고 이 어두움을 암시하는 밤을 일곱 번이나 기록했습니다. 일곱 번 기록 중에 세 번이 니고데모가 밤에 방문한 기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니고데모뿐만 아니라 그 밤에 함께 했었던 사도 요한에게도 그 밤이 특별한 밤이었기에 세 번씩이나 그 밤 방문 시간대를 기록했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요한이 밤 시간을 세 번 언급한 이유를 니고데모의 입장에서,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 그리고 요한복음에서의 밤의 의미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니고데모의 입장에서 밤은 니고데모가 방문한 밤 시간대의 논란이란 제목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 밤에 자신이 어두운 편에 있었음을 밝히기 위해 니고데모가 등장할 때마다 밤 시간대를 언급했을 것이라 추측해 봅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는 디모데전서 일 장의 사도 바울 고백처럼 사도 요한은 자신의 어두운 마음을 고백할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주인공인 간증서에 기록하기에는 좀 난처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자신의 복음서에 본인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은 듯 합니다. 저는 사도 요한이 그 밤에 어두운 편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의 행위를 공관복음과 요한의 간증서들을 비교해보면 사도 요한이 그 밤에 어두운 편에 있었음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계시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요한은 노년에 유배지인 밧모섬에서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을 받으시며 예배를 드리신 성령 충만 영적 사도이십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이 요한 서신들로부터는 사랑의 사도, 또 요한복음으로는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관복음에는 사도 요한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묘사되어 있음도 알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묘사된 사도 요한은 욕심쟁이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는 엄마를 동원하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나니. 그리고 누가복음 구 장에서는 특권을 독점하려는 욕심쟁이로 묘사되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구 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 쫓아내려 저희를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라는 누가복음 구 장의 기록으로는 사랑의 사도는커녕 성질이 지랄 같은 사람으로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라는 이 마태복음 이십 장의 말씀으로는 자신의 야망을 위해 엄마 찬스까지 사용하는 기회주의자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사도 요한이 엄마 찬스까지 사용하고 성질이 지랄 같은 사람으로 오해받을 행동까지 하면서 권력을 독점하려 한 행동이 니고데모가 방문했었던 그 밤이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라는 이 요한복음, 요한일서의 이 장 십육 절의 귀한 말씀도 그 밤에 본인의 경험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방문한 그 밤에 사도 요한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먼저 그 밤에 유대 고위층 인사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방문합니다. 예수님을 랍비라 부르고 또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최고의 존경을 드렸습니다. 또 그 밤에 니고데모가 야단을 맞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니고데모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컷이라는 주석책에 의하면 탈무드에는 나케디몬이라는 사람이 기록되어 있는데 나케디몬이라는 이름은 그가 행한 기적에서 따온 것이고 본명은 보나이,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은 고리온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키페디아에 의하면 오셔 and 콜러 두 사람이 쓴 이 Jewish Encyclopedia에는 탈무드를 인용하면서 니고데모를 니코데무스 벤 구리온과 동일한 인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또 탈무드에는 보나이가 예수님 제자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니고데모의 가문은 유대인 삼 대 부자이었지만 예루살렘 함락 후 그의 가족은 비참한 빈곤층으로 전락되었다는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클레이 주석책에 의하면 로마 장군 티투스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로마 군대와 협상을 한 사람 중에 하나가 고리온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로마 총독도 면전에서는 야단치지 못했었을 니고데모를 꾸짖으신 예수님은 또 자신을 모세와 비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러분, 모세를 잘 알고 계시죠? 모세는 자신과 같은 선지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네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아멘. 모든 유대인들은 모세가 선조들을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었던 것처럼 자신들을 로마의 지긋지긋한 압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기를 소망하며 모세가 예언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처음부터 예수가 자신들을 로마의 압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임을 알고 따랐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안드레와 요한입니다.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니고데모가 방문한 그 밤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은 메시아라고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삼자의 입장에서 요한복음 삼 장에 예수님 가르침을 들으며 예수님이 니고데모의 꾸짖음, 모세와 자신을 비교하신 말씀을 들으며 예수는 메시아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딱 여기까지가 예수님 제자로서의 참 모습이었습니다. 그 밤에 참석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그 밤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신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느냐라며 하늘의 일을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이 하늘의 일이라는 사실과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계획이 하늘 일임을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니고데모가 방문했었던 그 밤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이 오직 나만이 하늘의 일을 말해줄 수 있다라는 의미인 줄 몰랐었습니다. 그 밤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삼 장 십사 절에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라는 예수님 말씀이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지 몰랐었습니다. 말씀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 말씀을 들으며 대부분의 제자들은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믿음의 확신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위기 때문일 수도 있죠. 그리고 예수는 메시아라는 확신을 갖고 그 밤에 사도 요한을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 야망을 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도 요한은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유대왕으로 등극하신 후의 세상을 계획했었던 것 같습니다. 권력을 향한 야망의 사도 요한 계획을 공관복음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뇨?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마태복음 이십 장에 기록된 사도 요한의 엄마 찬스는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후에 취한 행동입니다. 마침내 때가 왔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는 예수님의 통치 계획을 발표하셨을 때 강력한 경쟁자 베드로는 이미 경쟁에서 배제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엄마를 동원해서 좌우편에 한 자리를 부탁하는 행동은 계획된 행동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이모 되시는 자신의 엄마를 동원할 계획을 세우고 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는 예수님의 통치 계획을 듣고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예수는 메시아라는 절대적인 믿음 없이는 절대로 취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비슷한 야망을 품었던 제자들은 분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엄마 찬스를 사용하자 마태복음 이십 장의 말씀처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습니다. 제자들이 분이 여겼는데 무엇이 분했었을까요? 어떤 학자들은 첫째가 되고자 하는 두 제자에 대한 질투심, 그리고 또 어떤 학자들은 자신들의 몫을 잃을 것을 두려워해서, 아니면 좋은 지역을 배정받아야 하는데 아마 배정받지 못할 염려 때문에 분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분이 이겼을 뿐만 아니라 또 서열 다툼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는 저희가 잠잠하니 이는 누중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그리고 누가복음 구 장과 또 이십이 장에는 또 저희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누가복음에는 두 번이나 다툼이 기록한 사실로 미루어 자주 다툼을 했었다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방문한 밤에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서 세상을 구하실 대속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세상을 통치할 야망을 품었습니다. 제자들은 물론이고 사도 요한이 니고데모가 방문한 밤에 어두운 편에 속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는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진수라고 칭송하는 그 밤의 가르침을 깨달지 못했었지만 요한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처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믿고 우리들을 위한 귀한 간증서를 남기셨습니다. 이 간증서가 우리들만 위한 것이 아니기를 기원합니다. 저도 사도 요한을 좋아합니다. 저도 예배 중에 성령의 감동받기를 소원합니다. 다음 편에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오해했었던 사도 요한에 관한 성경 구절 두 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과 마가복음 삼 장 말씀인데 먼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단무지 같은 사도 요한의 성격을 아시고 만나자마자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주셨을까요? 아닌 거 다 아시지요? 그렇다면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아마도 예수님도 여러분과 똑같은 심정으로 아들이라는 이름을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랄 같은 단무지 성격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의 비느하스를 기억하세요? 비느하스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우리가 오해했었던 사도 요한에 관한 성경 구절을 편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